오늘은 어떻게 하면 와인을 좀 쉽게 이해하고 접근할 수 있는지, 예를 들어 프랑스 와인에 대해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품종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 있는, 프랑스는 가장 유명한 지역이 어디가 있죠? 네, 누구나 이제 다 아실 수 있는 보르도 지역이 있는데요. 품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물론 프랑스 보르도 지역은 모든 와인에서 포도 품종을 블렌딩을 해요. 섞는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확한 퍼센테이지까지 그 블렌딩 비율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레드와인 품종은 정말 많게는 세 가지, 아니면 정말 딱 가장 중요한 품종 두 가지만 외우시면 돼요. 요 두 가지는 꼭 외우셔야 프랑스 보르도 네, 와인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나 유명한 품종이죠. 네, 까베르네 소비뇽. 네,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는 품종이 가장 많이 쓰이는 품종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메를로입니다. 일단 보르도 와인은 그냥 까베르네 소비뇽과 메를로가 블렌딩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맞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오늘도 이제 프랑스 와인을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어, 여기도 이제 샤또 몽페라라는 와인인데 샤또가 들어가 있습니다. 샤또, 어, 보르도 와인이겠네? 그리고 어, 품종은 뭘까? 하지만 설명드렸죠. 프랑스 보르도는 까베르네 소비뇽과 메를로가 항상 블렌딩 된다. 그러면 아, 이거는 최소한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아, 까베르네 소비뇽이 들어갔겠고, 네, 그리고 이제 메를로가 이제 섞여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네, 프랑스 와인에 대해 이해가 아, 굉장히 좀 쉽게 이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면, 보르도는, 보르도 지역은 지롱드강이라고 들어보잖아요. 지롱드강이라고 이제 보르도를 관통하는 큰 강이 있습니다. 그 지롱드강을 기준으로 해서 보르도 지역은 이제 왼쪽, 오른쪽 이렇게 좌안, 우안, 예, 강의 왼쪽, 오른쪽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보르도 강을 기준으로 왼쪽은 까베르네 소비뇽이 주 품종입니다. 메인 품종이라고 하죠. 예, 까베르네 소비뇽이 중심으로 만들어지고, 네, 오른쪽, 네, 강의 오른쪽은 메를로 품종이 중심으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보통 대략적인 비율은 한 칠 대 삼. 이제 왼쪽이 까베르네 소비뇽이 주가 되면 이제 까베르네 소비뇽이 칠십 퍼센트, 메를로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반대로 이제 오른쪽 지역에서는 메를로가 이제 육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 까베르네 소비뇽이 이제 한 삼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 정도 이제 그런 비율로 이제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유명한 지역이라고 하면 뭐 꼭 두 번째라고 하기에는 좀 서운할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프랑스에서 가장 비싼 와인들, 고가 와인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지역이죠. 그 바로 이제 부르고뉴, 예, 그 부르고뉴 지방이 이제 남북으로 길게 형성이 돼 있으면서 어, 좀 로마네 꽁트를 비롯한 전 세계에서 가장 예, 고가의 와인들이 지금 많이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부르고뉴는 더 쉽습니다. 음, 이 보르도 지역은 까베르네 소비뇽과 메를로가 블렌딩이 되잖아요. 부르고뉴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피노누아 레드 와인은 한 품종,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그 샤르도네라고 하는, 네, 가장 널리 쓰이고 유명한 그 품종 하나가 거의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프랑스 와인이 그렇게 어렵지 않구나. 네, 그래서 모든 와인의 또 기원이 그 프랑스에서 기원한, 네, 품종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요. 가장 대표적인 프랑스 보르도와 예, 그리고 예, 부르고뉴 그 품종들만 이해를 하시면 아마 전 세계의 유명한 와인들이 다 그걸 토대로 해서 네, 대부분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한 가지만 이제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이제 요거는 이제 초급 분들이 조금 더 이제 와인을 드시다 보면, 어, 이제 프랑스 남부 쪽에 론 지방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유명한 인지도로 따지면 한 세 번째가 되지 않을까 싶은 이제 가장 또 프랑스에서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지역인데요. 북쪽은 레드 와인이 주로 생산이 되는, 어, 이제 쉬라, 예, 쉬라 품종이 이제 북부 론 쪽에서는 만들어지고요. 예, 남쪽은, 어, 이제 보통 여러 가지 품종이 네, 블렌딩이 되는데 이제 그르나슈라는, 네, 프랑스에서도 토착 품종으로 쓰이는, 네, 그렇게 품종이 만들어지지만 그 프랑스 론 지방의 쉬라는 이제 호주의 쉬라즈로 호주에서 토착 품종처럼 예, 쓰이고 있는 이제 쉬라즈가 원래는 프랑스 론 지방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호주의 쉬라즈가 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네, 또 프랑스 론 지방의 와인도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면서 네, 프랑스 와인 먼저 이해를 하시고 네, 좀 더 추가적인 네, 다른 파생되는 네, 그런 지역들의 와인들을 이렇게 경험을 해보시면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는 그런 경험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으면요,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알림 설정하시면 네, 바로바로 업데이트 되는 거 알림으로 예, 기능이 서비스가 되니까요. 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